제가 오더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주도권이 없을 때는 저는 사 페이지까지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우리 팀이 무력이 좋아, 우리 팀이 무력이 좋지 않아, 판단이 쓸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교전이 약해. 그때는 빠르게 판단을 해서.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유튜브 댓글에 이런 댓글들이 많아가지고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하거든요. 오늘 주제는 초반 자기장 운영 방법이랑 중반으로 넘어갈 때 자기장 in circle 하는 방법까지 하고, 두 번째로는 검문소 운영하는 거까지 영상을 찍고 마무리 하려고 해요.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고 제 플레이대로 영상을 찍는 거다 보니까 어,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거를 좀 감안해 주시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스쿼드 개념으로 갑시다. 우리는 보통 이 자기장, 자기장 지금 일 페이지가 형성이 됐어요. 근데 저희는 꼬리를 보고 마우스 커서로 이제 비행기가 가는데, 저희는 꼬리를 보고 프리모스크에 떨어진 상황이에요. 어, 프리모스크를 내려서 기본적으로 파밍하기 전에 항상 해야 될 거, 주변에 차량이 있는지 차량 확보가 우선입니다. 차량을 확보하고 파밍을 시작합니다. 파밍을 얼추 끝낸 시점이에요. 그리고 자기장을 보고 뭘 판단해야 되냐면, 이 비행기 동선, 일단 일 차적으로 비행기 동선을 체크를 하고 내리면서, 보통 우리가 낙하산 내리면서 어디 어디 떨어졌다라고 브리핑을 하잖아요. 쿼리 떨어지고 페리 떨어지고 서쪽 짤 떨어지고 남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 보통 이렇게 주도권이 없는 서클에서는 완전 끝라인, 제가 오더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주도권이 없을 때는 저는 무조건 풀 파밍을 해요. 빨리 출발을 안 해. 절대라는 건 없지만 빠, 빨리 출발을 안 합니다. 최대한 서클 맞을 때까지 파밍을 최대한 채워서 in circle 하는 거죠. 물자를 최대한 많이 채우는 게 어차피 주도권이 없어서 외곽을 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거의 서클 맞고 가는 상황이에요. 서클을 최대한 맞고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다 비었어요. 왜냐면 거의 서클이 잠기기 직전이야. 이렇게 외곽 플레이를 할 때는 항상 물자를 최대한 많이 먹고 늦게 출발한다. 저는 저는 그렇습니다. 내가 어디로만 들어갈지 선택을 해. 근데 보통 가장 이상적인 제일 좋은 장소가 어디냐면, 지금 이 서클에서는 시야를 보기 위해서 일 번 포친키 능선이 좋아요.
그러니까 한 칸 한 칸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보통은 인원수에 따라서 아니면은 일 페이지에 뭐 사십 명, 오십 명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조금 이런 생각도 하죠. 어, 좀 여유 있는데 이번 판은? 이라고. 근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조금 게임이 빡빡해, 빡빡할 때 일 페이지에 육십 명 인원이 잘 안 줄어드는 판때기를 가정해서 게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저는 지금 혼자지만, 영상 찍고 있어서 혼자지만 무조건 팀원이 존재할 겁니다. 스쿼드 할 때는 일단은 포친키 능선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능선, 능선 시야, 노란선. 내가 빌드업을 할 능선 시야를 보는 거예요. 여기를 사능이라고 하죠. 사거리 능선 일 번. 일 번까지 체크했는데 조용해. 조용하면 일단 가는 거예요. 내가 주도하는 게임을 하고 있는 입장이라면 멈추면 안 되고 일단 가봐야 돼. 그리고 나서 저는 선택을 보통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늦었잖아. 이쯤 되면은 이 페이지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능선에 들어왔을 때 항상 뭘 해야 되냐면, 유튜브나 뭐 다른 뭐 카카오톡 이런 거 하는 거 좋다 이 말이에요. 근데 항상 귀는 열어두셔야 됩니다. 내가 적극적으로 차량으로 시야를 딸 게 아니면 총소리, 총소리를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지금 일 번 핑, 일 번 핑에서 총소리가 들리고 지금 앞라인 멀리서나마 좀 들리는 게 있어요. 총소리가 생각보다 멀리 들리기 때문에 노란선 일 번이 차있다. 이걸 인지하고 있어야 돼. 까먹으면 안 돼. 다음 페이지가 바뀔 때까지. 그리고 나서 이 페이지가 바뀔 때까지 내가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일 번 애들 빠지면 어디로 진행을 할지, 일 번 애들이 어디로 갔을까, 어, 일 번 애들 어디로 갔지? 이런 거를 무조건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 페이지가 됐을 때 이제 이 페이지가 출발했으니까 오더가 항상 먼저 출발해줘야 돼요. 일 페이지에서 이 페이지로 바뀌기 전에 미리 조금 출발해서 저기 있을 것 같은 민가, 짤파밍 지역은 항상 들어가면서 Z, 항상 몰래 이렇게 시야를 봐주는 거예요. 어? 차고까지 없네? 일단 그래도 일 번이 비었으니까 일 번을 넣고 이제 천천히 또 시야를 보는 거예요. 어? 일 번까지가 없다. 운이 좋게 일 번까지 비었어. 이게 제가 이 영상을 찍는데 지-, 저는 지금 샌드박스 모드고 상황 변수가 없어서 제가 제 머리대로 그리고 있다 보니까 어, 일 번이 없다는 가정을 할게요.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게임에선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게임엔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없다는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일 번까지 빌드업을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통은 이 페이지에서 사람들이 쇼부를 많이 봐요. 이 페이지에서 요새 차들이 다 캐시차잖아. 저도 지금 애스턴 마틴을 끌고 있는데 보통은 일 인 일 차 해가지고 그냥 쉽게 들어가려고 해요. 중앙을 쉽게 쑥쑥 들어가려고 한단 말이야. 그걸 난 여기, 역이용한다라고 보면 돼요. 너네들은 다 들어가라. 난 외곽을 천천히 쓰겠다. 이 느낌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삼 집까지 저희가 빌드업을 한 상황이에요. 근데 삼 집에서 자, 빌드업을 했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자기장을 내가 이 집에 들어왔으면, 삼 집이라는 이 집에 들어왔으면 항상 네 명이서 이렇게 모여있지 말고 주도적으로 나가셔야 돼. 그러니까 다음 진행을 볼 수 있는 조금 높은 지대의 지형이나 아니면 내가 쓸 수 있는 조금 더 나가서 쓸 수 있는 땅까지 써봐야 돼요. 무조건 써야 돼, 이거는. 그래야 내가 보는 눈이 높아진단 말이야. 내가 여기까지 쓸 수 있어. 지금 여기 해우소까지 쓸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팀 지금 본대 거점이 지금 일 번인데 일 번한테 보이는 각으로 땅을 쓰는 거죠. 그러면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일 번에 있는 인원들한테 노란선 보이면 말해줘. 그 다음에 노란선 암살 오는 거 말해줘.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나는 이 땅을 쓰는 거예요. 나는 쓰는 게, 이 땅을 쓰는 게 오해하실까봐 알려드리는 건데, 나는 킬각을 보러 온 게 아니야. 그러니까 겸사겸사야. 킬각도 볼 수 있어 사실. 왜냐면 혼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킬각도 볼 수 있는데 보통은 우리 팀이 듣지 못하는 총소리나 차량 소리 이런 거를 유추하려고 듣기 위해서 나오는 거란 말이죠. 그러다가 상대가 뭐 암살 와서 내가 그걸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은 이 멀리 있는 노란선, 뭐 일 번, 그리고 주변에 있는 총소리를 수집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정보 수집이에요 이게. 그리고 어 이제 이 페이지에서 삼 페이지로 넘어갔어요. 근데 이 서클에서는 우리가 주도권이 없어요. 외곽은 결국 주도권이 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거의 되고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외곽 플레이를 고수하는 유저들은 힘이 좋아야 돼. 그러니까 무력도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클이 남쪽이 조금밖에 걸리지 않은 상황이고, 나머지 지금 중앙에 위치한 어, in circle 자리는 다 찼다라고 생각, 생각해보죠. 네. 그리고 나서 우리가 풀어야 될 거는 삼 페이지에서는 무조건, 무조, 무조건은 아니고 이제부터는 교전에 대한 대비를 해야 돼요. 삼 페이지에서부터는 유효타 거리가 나온단 말이야. 왜냐면 어디서 어딜 쓸, 여기 노란 선을 쓸 수도 있고 노란 선을 쓸 수도 있는데 이 거리만 봐도 디엠알 유효 거리란 말이야. 지금 사백에서 오백, 사백, 사백. 여기도 샷 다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샷이 나오지 않는 지형으로 움직이거나 아니면 콜에 맞춰서, 본인 콜에 맞춰서 차량으로 한 점 돌파를 하는 것도 방법이 돼요. 그러니까 보통은 다 요새 게임 수준을 보면은 저처럼 거점을 놔두고 이렇게 사이드를 나온단 말이야. 이게 사이드를 나와. 아니면은 이제 날개라고 표현을 할게요. 만약에 노란 선에 있으면 내가 일 번을 쓰고 뭐 우리 팀 여기까지 쓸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럼 거점은 일 번이고 날개가 노란 선인 거잖아. 그러니까 상대도 그걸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총소리를 계속 들어야 돼. 어? 여기 총소리 하나인데? 이제는 선택을 해야 되는 시점이야. 서클을 이제 더 이상 극복할 수 없을 때는 교전은 불가피하게 해야 됩니다. 그때부터는 피지컬과 연막, 그 전에 보여드렸던 그 영상, 영, 연막 강의 보시면 알겠지만 연막 플레이도 해야 되고 교전도 해야 되고 총도 잘 쏴야 되고, 이때부터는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보통 오더하는 입장에서는 암살을 웬만하면 먼저 시도하고 쇼부 보러 가는 게 좋아. 암살 시도를 하고 쇼부 보러 가는 게 좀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더하는 입장에, 그러니까 오더가 할 게 많은 거지. 앞에 시야도 따야 되고 우리 팀한테 브리핑으로 전달도 해야 되고 그걸 하면서 내가 암살각도 봐야 되는 좀 중요한 입장이에요. 이런 서클이 떴을 때는 솔직히 답이 없어요. 그나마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일 번 판잣집이랑 싸우는 건데, 싸우기 전에 딱 이것도 중요한 게, 아, 서클이 답이 없네, 그냥 일 번 갖다 박고 싸우자, 이게 아니라 지금 이 서클이 떴을 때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 돼. 왜냐면 우리 말고도 아웃 서클에 있는 인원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란 말이야. 지금 일 번이라던가 지금 노란선, 이 인원들도 선택을 해야 돼. 그 선택을 좀 기다릴 시간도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이런 서클을 봤을 때 지금 이 노란선 안쪽은 조금 늦게 잠겨요. 근데 이, 이 범위가 넓을수록 빨리 잠기는 거 아시잖아요, 다들? 여기가 더 급해, 나보다. 일 번보다 노란 선이 더 급하기 때문에 얘네가 선택을 해야 돼. 근데 좀 기다려본 결과 노란 선에 있던 인원들이 일 번으로 가서 교전을 열어줘. 어? 야, 교전 났다. 우리도 슬슬 각 보자 라고 해서 그냥 무지성으로 갖다 박는 게 아니야. 또 가면서 Z 똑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킬 로그 체크해야죠. 죽이고 몇 번인지 인지하고, 어 얘네 몇 명 기절이더라, 몇 명 기절이더라. 보통 기본적인 운영은 제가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사 페이지 안에서 끝나요. 제가 외곽 플레이를 많이 고수하는 입장에서 저는 사 페이지까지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사 페이지까지는. 이 서클까지 왔을 때도 최대한 숨 참고 기다렸다가 이벤트를 이용하는 게 제일 좋아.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 팀이 무력이 좋아, 우리 팀이 무력이 좋지 않아 가 판단이 쓸 거 아닙니까? 교전을, 그러니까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근데 우리가 교전이 약해. 그때는 빠르게 판단을 해서 최대한 이제이를 보는 게 좋아요. 이벤트를, 이벤트 난 곳을 이용하러 가는 게 이 운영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답이 없을 때는 어딜 박는 거보단 교전을 해서 총이라도 조금 쏘고 다음 판 하는 게 전 더 좋다고 봐요. 왜냐면 요새 다 잘 쏘기 때문에 내가 일 번에서 이렇게 질러가다가 한둘은 그냥 떨어져 버려. 그러면 그동안 외곽 플레이 하던 동안 숨 참고 기다려왔던 내 플레이들이 너무 아쉽잖아요. 이렇게 마지막에 뇌절해가지고 그냥 아 모르겠다 가운데 찔러야겠다 이거보다는 최대한 숨 참고 기다렸다가 무조건 상대도 무슨 판단을 할 거란 말이야. 다른 팀들도. 이게 서든어택처럼 오 대 오 게임이 아니고 육십사 명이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무조건 이벤트가 나는 쪽이 있어. 그걸 이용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 오더를 하는 입장에서. 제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기초적인 운영, 외곽 운영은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외곽이라 해서 무조건 교전을 하는 게 아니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다가 결국에 피할 수 없을 때는 상대의 이벤트를 노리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방법은 그거예요. 피할 수 없으면 상대 이벤트를 가-, 활용하는 게 교전적으로 꽤나 휴-, 수월할 겁니다. 근데 그 안에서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브리핑 퀄리티나 여기 어디에 있어, 뭐가 어떻게 있어, 아니면 누군가는 킬 로그 체크. 요새는 킬 로그에 번호, 번호가 붙어 있잖아요. 팀 번호가. 얘네 둘 기절이야, 얘네 몇 명 기절이야, 얘네 몇 명 확kill이야, 어, 힘 약하다. 이 정도의 콜은 해줘야 같이 하는 입장에서 판단하기가 수월한 거죠. 사실 이 제가 프리모스크에서 여기까지 왔지만 솔직히 오는 데는 어려운 게 많이 없어요. 사실 해적을 만나는 게 아닌 이상 어려운 건 많이 없어요. 보통 어려워들 하시는 게 삼 페이지 넘어가서 사 페이지, 사 페이지, 오 페이지가 가장 어려운데, 내가 무력이 센 게 아니면 기다려보고 총알, 그냥 총소리도 아껴보고 해봐야 돼. 숨죽여봐야 돼. 약간 암살 느낌의 플레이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보였다 해서 쏴버리는 게 아닌, 어? 보여, 보이네? 어? 얘 어떻게 죽이지? 라고 생각을 해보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리고 어, 이번에는 그 검문소 조금 간단하게, 미라마가 메인 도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검문소 하는 방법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서클이 지금 이렇게 떴지만 가정을 어떻게 할 거냐면 북쪽 원이 떴다라고 가정을 할 거예요. 비행기 동선은 여섯 시에서 열두 시, 여섯 시에서 열두 시인데 북쪽 원이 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남쪽에 인원들이 많고 저희는 하시엔다 주변을 파밍해서 검문소를 하는 상황이에요. 포지션을 어떻게 잡냐면 망각 메인도로로 in circle하는 인원을 캐치해주는 사람이 지금 제자리에 있는 거고, 나머지 인원들은 어떻게 waypoint를 어떻게 쓰냐면 이런 식으로, 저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지금 일 번, 일 번 단차에 인원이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왕관집 지붕에 하나 매달려 있고, 한 명은 여기 왕관 지붕에서 똥집을 파쿠르해서 이렇게 타고 있어요. 왜 이렇게 사용하냐면, 이렇게 포지션을 잡는 이유가 뭐냐면, 보통은 남쪽 여섯 시에서 열두 시 비행기였으면 남쪽에서 페카도 도로 타고 이렇게 쭉 오는 인원이나 아니면 미나스 도로에서 이렇게 쭉 오는 인원이 대거 있어요. 그리고 산마틴 도로까지 이렇게 메인 도로가 총 세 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 자리가 가장 샷이나 피지컬적으로 조금 뛰어난 친구가 써주는 게 좋아요. 검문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차량들이 들어올 겁니다. 자, 항상 검문을 할 때 오픈각으로 이런 식으로 긁어버리는 것보다 이렇게 은엄폐, 엄폐물 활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메인 도로로 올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할 게, 중요한 게 뭐냐면 바퀴를 깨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남은 인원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차가 회전하거나 뒷바퀴를 깨므로써 지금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포지션이 어떻게 돼 있었죠? 이런 식으로 돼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노, 노란 핑이 하나, 노란 핑이 하나, 노란 핑이 하나. 그러면 이렇게 바퀴가 돈, 돈 순간 여기 있는 일 번 인원이 디엠알로 편하게 사격할 수 있고, 저는 엄폐를 끼면서 같이 대응할 수 있는 각이 나오죠. 그리고 지금 일 번 친구한테서도 멀리서 샷이, 샷 백업을 해줄 수가 있고, 나머지 지금 일 번 친구도 백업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말고 포지션을 왜 이렇게 했냐면, 한 가지 더 추가로 해야 될 게, 보통 메인도로만, 메인도로로만 진행을 하진 않아요. 메인도로로 진행하는 유저들도 꽤 있지만 비포장 도로를 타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로질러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로질러 가도 어떻게 되냐면, 지금 waypoint를 꺼놨으니까 지금 왼쪽 일 번에 있는 인원한테 한번 긁히고, 긁혀서 바퀴가 깨져서 획 돌았다. 이런 식으로 돌았다. 그러면 지금 일 번한테도 맞고 지금 일 번한테도 맞는 그런 검문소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사거리 검문을 할 땐 이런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바퀴 노릴 거야. 커, 커브길에서 둘둘 타 있다.
아, 형 들어갈게.
둘둘.
확인 확인. 좀 들었어. 아, 유형 들어오고 있어. 더 온다, 온다, 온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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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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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마.
내 쪽 봐줘 얘들아.
아, 이거 보고 있어.
바퀴 두 개 없다.
태호 아가리로. 태호 아가리로. 걷다 있어?
펜타치 알아서 싸줘.
확인, 확인. 다시 바퀴 터뜨릴게요.
펜타치 깼다. 준비해줘. 라, 얘네 빌딩 일 차야.
네.
나는 바퀴 노려줄게 얘들아.
확인했습니다.
포니 두 마리, 포니 두 마리. 포니 먼저. 이제 라스트 유에이지, 라스트 유에이지.
확인.
잡았지?
어메.
가자, 가자, 가자.